장관의 북한 중심주의적이고 편향적인 그런 사고로 어떻게 균형 잡힌 통일 정책을 추진할 수 있겠어요? 저를 그 북한 편향 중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이 그 의원님이 포괄동맹이라고 생각하시는 만큼 저 역시 군사동맹 성격을 넘어서 민주주의와 시장 경제에 대한 가치동맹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핵 인질이 되는 것이 진짜 평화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누가 핵 인질이 되는 것이 그 진짜 평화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게 지금 한반도의 상황입니다. 한미동맹에서 군대를 빼고 이건 평화동맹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종의 평화지상주의인데. 이렇게 하는 거 우리 안보의 기틀을 무너뜨리는 자살 행위 아니에요? 어, 정말로 제가 어, 한미 동맹은 냉전 동맹이다 그 얘기만 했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어, 한미 동맹은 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라는 가치 동맹의 이런 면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우리가 평화 동맹으로 전진할 수 있는 기초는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도 같이 드렸었다는 점을 오늘 제가 말씀드립니다. 한미 동맹은 이미 글로벌 차원의 포괄적 전략 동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확인한 겁니다. 그런 지금 장관의 북한 중심주의적이고 편향적인 그런 사고로 어떻게 균형 잡힌 통일정책을 추진할 수 있겠어요? 의원님이 저를 그 북한 편향 중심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이 그 의원님이 포괄동맹이라고 생각하시는 만큼 저 역시 군사동맹 성격을 넘어서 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대한 가치 동맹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어, 인사 청문회 우리... 때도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질문하신 것에 대해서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방문했던 그 자리에서 그날 그 군사 동맹, 냉전 동맹을 탈피해서 그 평화 동맹으로 갈수 있다는 그 말에 이어서 바로. 우리 안에는 민주주의와 시장 가치에 시장 경제에 대한 공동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평화동맹으로 더 전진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 이런 측면들을 동시에 말씀드렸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인영 장관께서 한미동맹과 국제공조를 도외시하고 모든 것을 북한에 올인하고 있으니까 아직도 80년대 운동권 시절에 반미 자주 시각을 버리지 못했다고 하는 비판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제가 80년대 평화 통일 운동을 했던 것은 뭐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그 시간에 제가, 어, 미국에 대해서, 좀더 급진적이고 비판적 의식을 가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나 지금, 어, 제가 그 인식을 그대로 가지고, 어, 이 자리에서, 어, 장관직을 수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 역시, 어, 생각의 유연성이나 변화 과정들이 있었고, 더군다나 제가 상임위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해서, 그어뭐 예를 들면 국제적인 어떤 그, 어그 외교 관계에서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 우호적 관계를 형성하려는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어 우리 정부의 기본적인 노선에 전 충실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렸습니다. 도대체 어느 것을 가지고 의원님이 저를 그렇게 어 단정하고 어또 그렇게 낙인하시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냉전 동맹만을 이야기하지 않았던 사실은 적어도 분명히 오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질문에 잘 답변하십시오. 개성공단 연락사무소가 파괴됐죠? 그렇습니다. 국가의 기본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거죠. 네. 수백억 원의 국민 세금이 투입된 건물이죠. 네, 백억 정도. 누군가가 우리 국가의 재산을 함부로 공격하고 파괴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청와대 실무진이 그냥 유감이다 말 한마디로 일탈락 되는 겁니까? 그러면 국가가 왜 필요합니까? 제가 장관에 취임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긴 합니다만, 어, 청와대와 NSC는 강력한 유감을 표명했고 우리 통일부에서도 매우 잘못된 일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해 제가 원내대표 시절부터 북에 크고 작은 군사적 행위가 있을 때, 그것은, 어, 한반도 평화로 가는 우리 결의의 그 염원, 이것과 전면으로 역행하는 길이고, 어 판문점 선언이라든가 평양선언에도 어 그런 합의 정신에도 어, 맞지 않는 일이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저는 끊임없이 이야기해왔습니다 통일부는 굴정적인 대북정책을 유화정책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남북관계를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균형 잡힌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어, 적어도 굴정적인 정책을 펴고 있지 않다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